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또 역시 신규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몸빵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면 11강 팩, 선수팩. 요게 아마 계정당 6개 구매 가능하고, 그 다음에 미스터 골든 상자 요것도 좀 9개가 구매 가능하고, 쿼드러플. 근데 쿼드러플은 솔직히 이거 3개, 아무래도 3개 사봐야 될 것 같은데, 3개 하나씩. 아, 이 미니 금고 나왔네. 이거 한번 사보자. 미니 금고까지 사보자. FC 전용. 일단 30만원. 30만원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미니 금고? 금고는 거의 30팩이라고? 아, 진짜요? 근데 다 정배 아니야? 3만배? 3만배 정배 아니야, 그냥? 미니 금고에서 일단 5, 6. 야, 이거 말고 이걸 봐야 돼, 여러분들. 요거 11강 팩 하나. 그러니까 이걸 봐야 돼, 이걸. 요게 이제 99,000원. 99,000원인데, 어? 에리? 잠깐만, 네덜란드면 맨유 누구지? 와! 예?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 잠깐만, 10만원에 이거 뭐지? 12강 포함팩 58조 도리트. 와, 뭐냐? 아니, 잠깐만, 하나 더 까봐야 되나? 잠깐만, 이거 팔리나 바로? 오, 야, 잘 팔리네. 60조. 이러면 6만 배지, 여러분들. 맞잖아. 요거랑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궁금한 게 금고. 예, 금고도 한번 까볼게요, 여러분. 금고. 금고까지 한번 가보자. 근데 이 금고는 사실 여러분들 거의 70개 이거랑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150개랑 선수팩 이런 건 안 줘. 아, 봐봐. 약간 요거 싹 다. 아, 누가 봐도 30개지. 30조지. 31조 9천억. 그냥 정배. 아니, 금고가 별로는 아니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소액으로 사실 이제 안전하게 33만 배를 먹는 거잖아. 근데 선수배 따지면 한 40조 떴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선수 생각하면. 40조. 이 두 개 까봤는데. 그럼 마지막 쿼드러플까지 가볼까 한번, 여러분들?
금고는 30,100 평균. 설마 여기서 큰 집? 12개? 아, 4개. 자, 4개. 저 1300. 금감이 총, 야, 그래도 다 큰감인데, 여러분들? 이거 한 번에 가보자, 이거는. 야, 그래도 다 큰감이니까 이거 한 번에 가보자. 오, 다 큰감인데, 여러분들? 작은 감 피했어. 굴리트! 아, 스네이더. 스네이더, 야, 잠깐만. 예? 58조? 아니, 금고보다 훨씬 좋은데, 다? 근데 이건 뭐 수수료 있다 쳐도 팔고. 이거는 그냥 한가 올려. 팔고. 아, 이거 하한가네. 이거 하한가. 잠깐만. 근데 나 솔직히 여러분들, 이것보다는 이게 진짜 그거인 것 같아. 하나만 더 사보자, 한번. 11강 팩이 진짜, 이게 맞나? 아니, 제가 여기서 56조를 떴으니까, 여러분들. 어? 잠깐만, 이탈리아 CF면? 예? 그러니까 이런 게 뜨네. 이게 여러분들, 그 선수팩은 극과 극이야. 이게 정말인 것 같아, 여러분들. 응? 아, 진짜. 이러면 따지면 사실 금고가 낫잖아, 스스로 생각하고 하면. 그지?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마지막 쿼드러플에 좀 잘 떴던 거 한번 까보자. 마지막. 그래. 여기서 제가 작은 거 하나도 안 떴거든요, 여러분들. 작은 거 한 번도 안 떠가지고 한 번만 더 까볼게요. 그러니까 작은 감이 최악이야. 이거 비비. 큰 감. 큰 감. 큰 감. 큰 감. 오, 야, 잠깐 나쁘지 않은데? 아니, 큰 감 4개면 괜찮아, 여러분들. 아니, 이러면 괜찮지. 챔스. 잠깐만, 독일의 CDM이면? 은매차형 25조에다가, 오, 야, 잠깐만, 이거는 7만원이잖아. 7만원에 47조면, 사실 하한가 쌓여있는 것만 안 뜨면, 예, 이런 것만, 씨.
그러니까 이런 거만 안 뜨면 괜찮긴 한데, 뭐야 이거 배우빔이네. 그러니까 이런 거만 안 뜨면 돼 이거는. 키는 팔릴 것 같고, 제가 지금 안 팔린 게 레이카르트랑 레카랑 메시. 메시는 나중에 좀 팔릴 것 같고, 은매차가 왜 지금 그거지? 아, 30조짜리인데 배열빔이야? 35조였어 원래? 아무튼 이렇게 뜨면서, 자, 쿼드러플. 이거는 배열빔 및 안 팔린 선수 나올 수 있음. 안 팔리는 선수 나올 수 있음. 플러스 제가 떴던 게, 아, 데피에로 유벤. 유벤 데피에로 34조. 그러니까 약간 선수팩은 극과 극. 이게 있는 것 같아. 선수팩은 극과 극이야 여러분들. 30조가 뜰 수 있고, 잘 뜨면 50조 이상 뜰 수 있고. 그러니까 1코인의 기적은 약간 이런 느낌이 가능해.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 1코인의 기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선수팩 선택한다? 그러면 나 한번 대박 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수팩. 나 근데 안전하게 먹을래. 금고. 이거인 것 같습니다. 예. 추석 때 아마 FC 50% 이런 거 나오고 하면 추석 때가 제일 좋긴 한데, 만약에 내가 지금 BP가 필요하다, 내가 FC가 좀 있는데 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